네, 안녕하세요. 마루하면 딱 떠오르는 기업이죠. 한솔홈데코의 알아두면 쓸모있는 인테리어 잡학상식 알쓸인잡 시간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한솔홈데코의 대표 마루 바닥재 중에 어떤 패턴이 가장 인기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내 크리에이터 두 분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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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늘 두 분이 함께 하실 텐데 마루에 대해서 먼저 본격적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강마루.
네.
강마루 말씀드릴게요.
네.
강마루는 대판이 합판이에요.
음.
합판이 나무를 얇게 점여서 여러 층층이 붙인 판을 말하는데, 그 합판을 바탕재, 그 대판으로 해서 만들었고, 그 표면이 굉장히 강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표면이 긁힘이나 찍힘, 스크래치에 굉장히 강하고, 네, 그 정도가 있겠네요.
음, 좀 강하다. 음, 에스비 마루랑 비교를 했을 때 에스비 마루는 좀 물에 강하고 강마루는 스크래치,
네, 네,
스크래치에 강하다.
어, 충격에 좀 강하다.
네, 맞습니다.
강마루는 없습니까?
아, 강마루 보여드려야죠.
네. <laughs>
뭐 이렇게 많이 가져왔어?
네, 이사하시다 보면 이삿짐에 굉장히 많이 끓거나 찍거나 하시는데, 강마루는 그런 사고가 굉장히 적습니다.
주스. 네. 어,
네, 보면 되게 단촐하죠. 다, 대판도 달라요. 이렇게 모양을 보시면 아까는 맨들맨들 했을 텐데 뒤쪽이,
중간에 좀 들어가 있네요.
네, 이게 마루를 끼는 홈.
아.
나중에 시공하시는 거 보시면 뭐 보실 기회가 있으실지 모르겠지만 이 홈에 딱딱 끼워 맞추는데 이게 굉장히 기술입니다.
음.
이게 생각보다 어려워요.
어. 고급 기술로.
네.
알겠습니다.
이게 네.
강마루에서도 역시나 인기 있는 건 화이트?
화이트 계열, 여기 샤인화이트 같은 화이트 계열이 좀 잘 나가는 편이고요.
네. 음.
그리고 또 뭐가 잘 나갈 것 같으세요?
이색 아닐까요?
티크?
오크? 티크?
이건 티크라고 해서 네, 틀리셨어요.
네.
오크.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오크 이런 거 잘 나가네요.
죄송합니다. 오크.
네.
네.
그리고 워시오크 쓰리. 예, 이런 패턴들이 상대적으로 이거 이름 짓는 것도 굉장히 어렵더라고요.
아. 이름이 다 느낌이 있네요. 누가 지은 거예요?
누, 네, 저희 디자인
디자인팀?
아, 디자인 팀이?
팀이 따로 있는데 디자인 팀에서 이름을 지어요.
어. 왜냐면 색깔이 좀 비슷해가지고 이름 짓기가.
네. 예, 같은 오크여도 네이처, 이 네이처를 붙이는 생각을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요.
네. 네.
그들의 상상력에
<laughs>
뭐 아니면 디자인팀 한번 불러놓을까요?
박수를 보냅니다.
디자인팀 보라는 뜻이죠?
네네.
이거를?
잘 보이고 싶어서.
네, 알겠습니다. 오늘 영상을 보다가 뭐 마루에 대해서 아니면 시공에 대해서 궁금하실 점이 있다면 댓글로 문의해 주시면 두 대리님과 제가 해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솔 홈데코와 함께하는 알쓸인잡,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저희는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어, 이거 이거 해야 돼?
이거죠. <laughs>